O.
트로트 열풍이 식지 않는 요즘, 노래 교실에서 시작해 대중의 인기를 얻는 가수가 되어 꾸준하게 음악 인생길을 걸어온 사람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는 거구나. 과장되거나 거짓은 없겠구나라고 저는 제가 스스로를 믿고 그리고 이제 열심히 나름대로 생활했던 것 같습니다.
자전거 매장 운영의 틀을 깨고 자전거 정비 전문숍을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비즈니스적으로 사업적으로다가는 안 맞을 수 있지만 이거를 처음부터 내가 이거를 좀 끌고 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경기도 수원에 살고 있는 한 명의 아티스트. 한평생 노래가 좋고 음악이 좋아 음악인으로 외길 인생을 걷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위안이 될 수가 있고 같이 함께 즐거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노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노래교실을 이십칠 년 동안 운영해오고 있는 가수이자 노래 강사인 유진표 씨입니다.
오시는 분들이 하시는 얘기는 노래 하나만큼은 유진표가 잘 가르친다.
나름 입소문을 탄 유명 노래 강사에서 정규 앨범을 낸 가수로 더 높이 도약하는 음악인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교실과 그리고 노래와 함께 약 이십칠 년 동안을 열심히 달려오면서 지금은 천년지기라는 노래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유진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
이곳의 한 복지관 건물에서는 아침부터 흥겨운 반주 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복지관이 개관했을 당시부터 십칠 년 동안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노래교실 수업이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정규 연습입니다. 화요일 날, 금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노래 이제 연습을 하시게 되는데, 자, 이제 우리 배운 노래들이 쭉 나오죠. 자, 님이여부터 가겠습니다.
적동새가 여태도록 가시면 떠나시면 아니 되어 못 가오. 이렇게 이쁘게 부르면 안 돼요. 여기는 아니 되어 못 가오. 정말 그 사람을 내가 붙잡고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심정으로 아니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정석으로 배운다는 거. 노래를 정말로 정확하고 확실하게 배운다. 그런 생각으로 나오시는 것 같아요.
노래교실이 처음 만들어지던 날부터 지금까지 십칠 년 동안 함께한 원년 멤버도 있습니다. 바로 윤영희 씨인데요.
저희는 그냥 일반 노래교실은 막 노래만 부르다 오는데 선생님은 음절을 높은 음, 중간 숨 쉬는 거, 복식, 호흡하는 거 그런 것까지 모든 걸 잘 가르쳐 주셔서 열심히 저도 노력하고 하니까 어디 가면 조금은 그냥 한다소리는 들어요.
그 느낌이 마음에 와 있어야지 눈에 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제야
노래교실에서 단순히 노래만 가르쳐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울한 마음을 치유해주기까지 한다는데요.
이런 세상 신세계인 거야. 저는 너무너무 그 또 흥도 많고 학창시절에 응원단장도 했던 그런 여잔데 이제 먹고 사느라고 바빠서 힘들게 그냥 조용히만 살고 <laughs> 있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너무 선생님도 너무 멋있고 너무 행복해가지고 남편이 계속 데려다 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 노래교실 다니면서 그때 우울증이 나았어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하시는 동안은 저 오지 말라고 할 때까지 나올 겁니다.
괜찮다 돌아본 나의 삶이 할 때 돌아보는 힘을 빼고 나의 요걸 강조하는 거예요.
노래교실을 하게 된 동기는 제가 잘 아는 선배님이 사실은 이론적으로 좀 많이 어려워하셨어요. 같이 운영을 하다가 제가 이제, 이제 맡아서 하게 된 거죠. 처음에는 음, 뭐든지 뭐 경험이 풍부한 상태에서 하면 좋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오직 열심히 성실히 하면 어, 나를 누군가는 좋게 평가를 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한 가지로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납니다.
많은 회원들이 만족하는 노래교실이지만 처음부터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와 각기 다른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터라 각자의 입맛에 맞추기가 어려웠다는데요. 그럼에도 처음 발라드로 시작한 덕분에 호응이 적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노래교실 시작해서 배웠던 노래가 발라드였거든요. 그랬더니 이 근방에 소문이 난 거예요. 아주 고급스러운 노래를 어, 배워주는 그 선생이 있다. 어, 많이들 오셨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일회용 의자에 앉아갖고 막 수업하시기도 하고 그랬었죠.
결국 소문이 퍼져 방송국 노래교실 프로그램까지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름이 알려지자 가수들과의 친분이 생겼고 자연스레 가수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수원시 영화동, 이곳에 그의 노래교실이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가 선생님 노래교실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지금 이제 제가 이쪽 사무실로 옮긴 지는 지금 오 년 됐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앨범 보이는데 저거 뭐예요?
네. 아, 요거는 이제 저 처음에 일 집 때 나왔을 때. 지금 이 앨범의 자켓인데요. 일 집 때는 유진욱으로 활동했고 이 집까지요. 그 삼 집 때는 어, 스님이 끝자, 표자로 바꿔주셔서 유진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야심차게 발표했던 일 집 앨범
음악을 발표하고 나면은 뭐든지 잘 될 것 같지만 이제 망했죠.
절치부심, 이 집 앨범도 발표했습니다.
이 집 때는 제가 잘 아는 가수가 어떤 노래가 있는데 내가 발표만 해놨는데 이 노래를 좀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부른 노래를 왜 당신이 부르느냐.
음반만 내면 가수로 성공할 것만 같은 장밋빛 미래를 꿈꿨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일 집과 이 집이 실패하고 어려움 속에 빠져 고민도 깊어만 갔습니다.
마케팅 할 줄도 모르고 뭘 어디 뭐, 어, 섭외를 뭐 누가 해, 해주는지도 잘 몰랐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느껴지는 상실감 같은 것도 많이 경험하게 되고요. 일, 이 집이 잘 안 되고 나서 어느 날 그 여름 장마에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날이었었어요.
앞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제 미래가. 그래서 어느 날 이제 그러니까 결국은 천년지기를 작곡한 그 작곡가하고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내가 지금 마음이 상당히 지금 어렵고 힘든데 이걸 이겨낼 수 있는 좋은 노래 하나 숨겨놓은 거 있으면 나한테 좀 달라.
하지만 기회는 찾아왔습니다. 때마침 작곡가에게는 써놓은 곡이 있었는데 그중 한 곡이 삼 집의 타이틀곡인 천년지기라는 노래였습니다.
노래 가사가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요 첫 대목이 이렇게 흘러가면서 그 가사가 너무 또렷하게 제 머릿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 노랫말의 가사처럼 제가 갑자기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운전을 하고 집에 오는데. 그래서 이거를 내가 좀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인생의 전환점이 된 삼 집 앨범 천년지기가 가수 진표 씨의 타이틀곡으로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회원분들 반응은 또 어땠어요?
폭발적이었죠. 이 노래 될 거라고 격려 많이 해주시고 내가 아는 친구나 누구한테 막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삽시간에 막 퍼진 겁니다, 노래가.
많은 이들에게 노래가 알려지면서 공연도 많이 다니게 되었고 방송 출연도 이어졌다는데요. 많은 이들의 격려와 응원을 받으며 길었던 무명 시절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생각하고 느끼면서 에, 지나온 것보다 열 배, 백 배는 더욱더 감사함을 느낍니다.
지난 시월 어느 날 저녁, 용인의 한 체육회 행사장. 이곳의 초대 가수 중 한 명으로 진표 씨의 이름도 있었습니다.
어디 이거 가져왔어? 어. 아니, 아니, 이걸 주면 되지. 찍어.
나름 삼 집 앨범까지 낸 가수지만 무대에 오르기 전 다른 가수들의 공연을 보며 긴장한 마음을 다스리는 진표 씨.
천년지기의 주인공입니다. 유진표 씨, 큰 박수로 맞으시기 바랍니다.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이제는 천년지기가 아닌 또 다른 노래로 제이의 전성기를 향해 한 걸음씩 내딛고 있는 진표 씨. 힐링과 소통, 위로를 녹여낸 곡으로 관객들과 공감하고 싶은 그의 마음이 담긴 곡이라는데요. 큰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날 아침. 지난밤 공연으로 힘들 법도 하지만 아침 일찍 노래교실 수업을 준비하고 있는 진표 씨. 성실함은 그를 있게 한 힘으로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타이트하지만 정해져 있는 시간이라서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어, 게을리 할 수가 없어요. 비 내리는 금강산, 오늘은 송가인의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쉼표가 두 번인데 한 번으로 이렇게 점을 표시해놨어요. 여기서 비에 젖은 금강산이, 그러니까 지새운 세월.
이곳 영화동에서 시작한 노래교실이 자그마치 이십칠 년 동안 이어져 온 것이라는데요. 지금 그가 대중에게 사랑받는 원천도 노래교실이라는 것을 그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좋아서 항상 즐겁게 노래 부르고 쓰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즐거운 생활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좀 더 건강해가지고 오래오래 같이 이제 팔십이 되든 뭐 구십이 되든 하고 싶어요.
노래교실을 먼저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노래를 발표하면서 또 알려지고, 어떤 것이 돈에 의해서 이것이 더 우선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저는 노래교실이 본업이고 <laughs> 어, 또 노래를 발표해서 가수 활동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두 번째라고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예술적 활동에는 정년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움직일 수 있고 할 수 있는 만큼은 어, 제가 노래도 할 것이고, 최소한 앞으로 십 년 정도는 어, 일단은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실한 하루를 살고 있는 우리 동네 오래된 노래교실입니다. 한강의 하류에 위치한 지류로 삼십사 킬로미터 이어진 안양천. 이곳을 따라 설치된 자전거 도로에는 수많은 라이더가 찾아오는 등 자전거 타기 좋은 도로로 이름나 있습니다.
음, 안양시는 이 한강 지류를 따라서 만들어진 안양천이라는 곳이 있어서 자전거 인프라는 어느 정도 완성됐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안양천이 인접한 비산동에는 오래된 자전거 매장이 있습니다.
이것도 바꾸자. 녹슬었으니까 이거는 아저씨가 서비스로 해준다. 타이어도 곧 갈아라. 이것도 오버토크야. 오버토크예요? 그래. 무턱대고 조이다 보면 카본은 으스러지지. 수시로 정비를 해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마 본인들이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자전거는 천오백 가지의 부속이 존재하는데 그거를 다 알 수 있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거죠. 굉장히 이 자전거들은 섬세한 기계다. 아날로그 방식의 부속들은 끝끝내 주인한테 충성하다 한꺼번에 죽는 거예요. 그것을 미연에 방지를 하는 것이 정비다. 점검이고. 아, 저희 샵은 특징 자체가 자전거도 팔기는 하지만 자전거 정비를 특화시킨 그런 샵입니다. 그러니까 자전거 오버홀이라든지 자전거 세차 정비라든지.
사업가에서 자전거 정비협회를 설립하기까지 자전거 정비 산업의 틀을 잡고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홍원희 대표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홍원희고 자전거 샵을 운영한 지는 약 이십일 년 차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전거뿐 아니라 자전거 수리를 위한 모든 장비가 갖춰져 있는 가게. 중요한 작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오버홀 하는 게 있어요?
있지. 지금 그거를 보여줄 거야.
근데 오버홀 하는데 시간이 꽤 걸린다고 들었는데 그걸 다.
어, 아홉 시간 걸리지. 이 오버홀이라는 단어는 처음에 만들어질 때처럼 다시 돌린다라는 뜻인데, 이 오버홀이 이렇게 딱 두르게 되면 첫 번째 기능부터 체크를 해야 돼요. 지금 체인을 체크해 보면 영 점 오 정도, 영 점 칠오 정도에 가게 되면 체인이 교환할 주기에 왔다라고 판정을 하는 거죠. 변속을 테스트해 본 결과 변속기도 크게 어떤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정밀 세팅이 필요한 상태다. 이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의 오일 양을 체크하는 방법인데요. 이 자전거를 이렇게 들어서 브레이킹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쭉 하다가 쑥 두르는 경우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bleeding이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전거를 갖고 음, 천오백 가지의 부속이 있는데 뭐 쓰다 보면 노화도 되고 그 다음에 망실도 되고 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찾아내서 교환을 해줘야 되고 정비를 해줘야 되는데
본격적인 오버홀 작업을 시작하는 원희 씨. 자전거 상태를 파악한 뒤에 해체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모든 과정에 앞서 필요한 것은 천오백여 개의 부품에 대한 이해도. 그럼 홍 대표는 어떻게 자전거와 인연을 맺게 된 걸까요?
취미 생활을 좀 하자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나이가 마흔이었으니까 이천 년도에. 그래서 배드민턴을 쳤어요. 근데 그 배드민턴을 치다 몸이 좀 다쳤죠. 너무 과하게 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배드민턴을 치다 몸이 상해서 의사들의 권유에 의해서 자전거를 타라. 그것 때문에 자전거에 들어온 거라고 보면 돼요. 이 무릎 치유에 굉장한 효과를 줬어요. 한 육 개월 정도를 탔는데 몸무게가 약 한 칠 킬로그램 정도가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칼로리 손실량이 엄청나게 많다, 이게.
자전거 정비에서 가장 신경 쓰는 곳은 바로 바퀴. 자전거의 성능을 판가름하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구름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전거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바퀴예요. 어, 지금 자기들이 갖고 있는 자전거들을 이 휠만 바꾼다면 굉장히 좋은데 휠이 비싸요. 매니아들이 자전거를 잘 탄다라고 타고 싶다, 아니면 아, 자기를 못 따라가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 이 휠을 바꾸기를 권해요. 그리고 바꿀 수 없는 여건이라면 허브 정비를 하는 거를 권해요.
자전거가 친숙해질 무렵 홍 대표는 정비 불량으로 인한 사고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세분화되지 않은 정비 공임 시스템을 개선한 특별한 정비숍을 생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레포츠용 자전거의 소소한 정비는 어느 정도는 다 할 수 있어요. 하는데 이제 디테일한 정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들어가면 세차 정비라든지 오버홀이라든지, 예, 자전거 오버홀이라는 단어도 거의 없었던 내용일 거예요.
이천육 년쯤 한국에서 가장 실력 있다는 기술자에게 교육을 받은 원희 씨. 나아가 미국에서 프레임에 대해 공부하고 뛰어난 메카닉이 되기 위한 기술을 익혔는데요. 이와 함께 국내 자전거 업계에서도 발을 넓히며 자전거 전문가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얘를 가지고 내려가자.
이곳은 건물 지하에 자리한 또 다른 작업 공간인데요. 부품들 하나하나는 초음파와 특수 용액, 그리고 스팀 세척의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그 이 용액들이 그 환경 친화적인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노르웨이에서 수입해 오는 이 친환경 세제고, 이 친환경 세제를 아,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어떤 순환적인 거를 만들었죠. 그래서
그동안 매장을 운영하며 느낀 또 다른 점은 고가의 자전거를 팔아도 그만큼의 이익을 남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남는 장사를 할 수 없는 시스템의 문제를 알게 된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시스템은, 유통의 시스템은 자전거를 파는 사람이 서비스를 해야 된다는 것처럼 돼 있어요. 자전거를 가령 뭐, 음, 자전거를 한 대 팔아서 뭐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의 수익이 생겼다. 한 일 년간 그 자전거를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하게 되면 한 푼도 남는 게 없어요. 내가 내 후배들한테 자전거를 하는 메카닉들, 그리고 자전거를 정비하는 정비사들한테 이 상황을 그대로 줄 수는 없다.
이천십팔 년 전국 지역별 자전거 정비 장인들이 모여 설립한 한국자전거 정비협회. 자전거 수리에 대한 공인 문화를 안정시키고 파트별 작업에 대한 적절한 매뉴얼을 만들고자 설립된 협회인데요. 원희 씨는 이 협회의 회장으로 전국 백여 개 회원사와 함께 교류하고 교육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브러쉬가 들어가지 못하던 부분, 그 부분까지 구석구석 스팀이 들어가서 그 열, 열에 의해서 물로다가 쏴버리니까 다 떨어지죠. 세척의 마지막은 스팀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변하죠. 체인이.
깨끗해졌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찾아갈 때 자기 자전거가 아닌 줄 알죠.
분해 세척을 마친 부품들은 조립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부품 하나하나 세심하게 확인하며 조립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견되면 바로 자전거 주인의 동의를 얻어 즉시 부품을 교환한다는데요. 모든 조립 과정이 끝나면 오일까지 점검한 후 마무리.
고객들한테 서비스한다는 차원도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오버홀 하는 시간이 약 아홉 시간이 걸리고 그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쪽의 것들을 다 무상으로다가 교체를 해주면서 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사실은 뭐 이렇게 남자고 하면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협회 차원에서는 이거를 꼭 성공을 시켜놓고 싶은 게 일종의 겨울을 나는 어떤 또 다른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 후배들이나 이 한국자전거 정비협회 회원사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이거를 권하고 그 회원사들로 인해서 자전거 정비의 중요성이라는 걸 소비자들한테 알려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교육을 시키고 계속해서 진화를 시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 오버홀 어, 조립은 끝났습니다.
건강을 되찾기 위해 만난 자전거지만 자전거 업계의 변화를 이끌며 새로운 정비 문화를 정착시키는 협회의 리더가 된 원희 씨. 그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행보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로지 저를 버텨준 거는 딱 하나였던 것 같아요. 내가 나이를 먹어서도 할 수 있는 일이구나. 또 하나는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젊어 보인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사람들을 자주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 온 거고 앞으로도 한 십 년은 가지 않겠어요? <laughs> 그게, 그게 제 생각이죠. <laughs>
건강한 자전거 정비 문화를 만드는 우리 동네 만년 가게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인생길로 삼아 묵묵히 걸어나가는 유진표 노래 강사의 노래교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자전거 정비에 열정을 다하는 홍원희 대표의 자전거 가게. 우리 마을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우리 동네 만년 가게입니다.